이문주, 이문주, 이문주. 재물 넣고 재물로 가서 영웅이지?
평화에 타협하여 순수함을 잃은
그렇지. 이제 여기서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아크스톤 하나를 넣은 다음에, 잠깐만, 내가 빵꾸가 뭐지? 이도류 아니면 단검. 남자애들끼리 넣어보자. 이도류 단검. 일단 나와봐.
세계수의 활은 여전히 속삭이고 있습니다.
어? 나왔잖아. 이거 전설 아니야?
조용한 물의 심연 아래에서 어머니께서 돌아오실 날을 기다립니다.
야, 씨발 뭐야? 나 재뽑기 돌릴 돈이 없는데. <laughs> 씨발. 이 개새끼들아. 내 비참하게 하지 말랬지. 창피하게 1억이냐? 아, 잠시만요. <laughs> 그럼 일단 마저 해보자.
운명은 이미 결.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
설마 안 나오겠지. 어! 단검!
뒤처리가 깔끔한 게 좋아. 핏방울도.
악마의 검은 피가 나를 물들였다. 내 생은 비명의 한가운데 있지만 내 이름은 칭송받.
아, 씨야, 이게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일단 한 번만 더. 좆됐네. <laughs>
여신이 잠든 호수에 파문이 일면 잠들지 않는 은의 화살이 불청객의 목을 노릴 것이다.
아이, 씨발, 이 짱깨 새끼가 날 또 죽였어. 아, 진짜 뒤졌다, 너. 이 짱깨 새끼, 너. 씨발, 다 뒤졌어, 이 개새끼들이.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똑같은 새끼한테 두 번 죽었네.
아, 잠깐만요. 아, 근데 아우치가 너무 많어. 하나, 둘, 11, 12, 13, 14, 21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 이게 나오겠냐고.
모든 것은
나는 신이 선택한 인간, 일무아덴의 황제다.
이 미친 새끼가 나오겠냐고.
모든 것은.
아, 불안하더라, 이 새끼. 왜 전설이 쳐나와가지고. 잠시만요. 코를 그만 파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 임마. 아, 양쪽으로 빨리는 <laughs> 니가 내 기분을 알아? 어? NC게임 두 개 해봤어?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 지금 있는 것도 다 팔아야 될 지경인데. 아니, NC게임 두 개를 동시에 해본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고요. 특히 핵과금러로. 거의 이문주, 라스고, 카즈야가 전세계 최초야, 지금. 우주 최초라고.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자, 갓게임 리니지 W 하러 갈게요. 일단 구라긴 한데, 잠깐만. 35%? 33%? 제발. 그렇지! 왔다! 잠깐만. 오늘 여기서 멘징 하는 거야. 왔어, 왔어, 왔어. 자, 잠시만요. 25%? 와, 여기서 확 내려가네, 확률이. 야, 이거 6짜리만 떠도 좋겠다. 잠깐만, 저건 중요한 거니까 저거 하이라이트로 가자. 일단 재련부터 하고.
그렇지! <coughs> 야, 이게 되네. <coughs> 야, 살에 걸릴 뻔했어. 기가 막혔고, 코닐의 방어사. 기가 막혔다, 진짜로. 와, 쉽다, 쉬워. 에? 제발 25% 두 개 중에 하나만 떠. 한 번만 부탁할게. 영웅템을 제발. 오! 와, 오늘 진짜 완전 되는 날인데? 야, 바로 레이스. 오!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야, 개미쳤다. 7룬이다 이거. 이거 7룬이 보여. 이 정도. 제발. 개미쳤다. 한 번만. 7룬. 형님, 열심히 할게요. 저 린2M 절대 안 접습니다. 예? 리니지 W도 하고 린2M도 하고, 그냥 내가 제일 최고 호구야. 그냥 내가 1등 호구 될게. 이거 하나만 줘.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나한테. 제발. 존나 떨린다. 이거 7룬 뜨면 대박인데.
BCJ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7 뜨면 놔쓰고 처럼 제로투 가나요?
제발! 너무 연타로 뜨긴 했지. 날라갈 타이밍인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아직 한 발 남았다. 20%에 20%. 재물 이거 나중에 질라 그랬는데 재물로 줘버려. 자, 바로 갈게요. 스발 7룬 제발.
어! 뭘 한 발 남으면 한 발 남기니 육루를 어떻게 띄우라고 다시. 이거 절대 못 지르지. 아, 이게 문제네. 아, 이 X 같은 게 왜 떠가지고, 씨. 딱 한 번만? 찐막, 진짜.
사냥꾼의 계곡에 부는 바람은 내게 이야기를 들려주지.
여자잖아. 아, 시림? 야, 두 번 남았지. 200. 아, 씨발, 손이 안 떨어져. 존나 절어가지고. 아. <laughs>
위대한 아버지의 뒤를 이어 이 대륙을 다스릴 황제는 오직.
어? 아. 무슨 아버지 대리요, 족같은 새끼가. 씨, 개소리를 존나. 아, 씨발, 한 번 남았는데 이걸 안 돌릴 수도 없고. <laughs> 아. 잠깐만, 이거. <clears throat> 아, 씨. 왜? 크라켄 새끼야.
운명이 순환하네.
이 개새끼들아. 아, 씨, 나오지 말랬지. 아. 큰일 났다. 그렇다고 린드햄을 늘어질 수도 없고. <clears throat> 이거 방송에서 이 스페셜 뽑기 한 사람 없지 않나? 제뽑? 존나게 빨리네. <laughs> 씨발, 이거 안 나오면 생 무과금이잖아. 제일 안 나올 것 같은 새끼들. 타짜.
모든 것을 부정당하고 텅 빈 마음의 밑바닥에 닿은 후 공허를 보게 되었다.
이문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택진이형 앉아서 600 소리 지르고.
아이 쭈꾸미 새끼야, 놀릴 거면 그래도 한 2만원 쓰면서 놀리던가. 씨발 2,000원 쓰면서 놀리고 있네.